청호태권도장의 신성환 관장입니다. 23부 유품자 겨루기 스텝 미트차기에 이어 강론합니다. 왕복발차기는 미트차기에서 숙달된 내용을 미트가 아닌 가상 상대를 대상으로 시작점에서 반환점까지 지도자의 구령에 의해서 혼자서 연속적인 동작으로 전진하며 실시한 후 시작 위치로 되돌아오는 방법과 지도자의 구령에 의해서 한 동작 또는 조합된 동작을 구령에 의해서 한 모듈씩 전진하면서 실시한 후 원위치로 되돌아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왕복 발차기 수련 시 주안점은 순간적으로 지시된 동작을 얼마나 빠르게 수련생이 구사하느냐에 중점을 두어 실시해야 하며, 특히 구간을 왕복하는 형태에서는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구간을 왕복할 수 있도록 하고, 대기자는 제자리 스텝을 지속적으로 밟고 있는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해 다음 차례가 되었을 때 지체 없이 이동을 하면서 동작을 구사할 수 있도록 하며, 심박수를 최대로 끌어올릴 수 있도록 연속적인 반복을 시킵니다. 전체 도장 면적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데, 보편적으로 이동 구간은 10에서 15m 정도로 하고 미트 발차기에 소요되는 시간은 약 15분에서 20분 정도로, 이때 반복되는 동작의 종류는 대략 5에서 7가지 종류로 하며, 왕복 발차기에서 사용되어지는 발차기 유형은 다음과 같으며, 각 동작에 대한 수련 모습은 CTU 사이트 동영상을 참고하기 바랍니다. 응용 발차기는 미트차기와 왕복차기에서 숙달된 동작을 실제로 수련생들 간에 적용해보는 형태의 수련으로 자유겨루기를 위한 첫 단계의 수련 방법입니다. 기본 과정에서 기본적으로 습득된 발차기 기술들이 미트차기를 통해서 순간적으로 구사할 수 있도록 숙달되어지고, 왕복 발차기에서는 가상의 적을 상대로 숙달했던 것이라면 응용 발차기는 미트차기와 왕복 발차기에서 숙달된 모든 것을 실제로 적용하여 실전에 적용할 수 있도록 하는 단계의 겨루기 수련 방법입니다. 응용 발차기 수련은 미트차기나 왕복 발차기 수련 형태를 모두 포함하며 다음과 같은 응용된 겨루기 수련 형태가 추가되는데, 수련 방법은 호구를 착용한 상태에서 2인 1조로 정렬한 상태에서 지도자가 지시하는 동작을 구령에 의해 한 동작 또는 모듈화된 동작을 상호간 공방에 의해서 실시하는 것으로, 미트차기나 왕복발차기에서는 일방적으로 공격자는 공격을 한 후 일률적으로 역할을 바꿔서 방어를 하는 상황이나, 본 응용 발차기 수련에서는 구사한 동작에 대해서 공격과 방어가 임의적으로 동시에 일어나는 수련 형태입니다. 따라서 2인 1조 상호간에 지도자가 지시하는 동작을 서로 공방에 적용하여 이동간에 실시할 수 있으며, 상호간에 정해진 동작에 의한 공격이 아닌 자유로운 공격을 실시하거나 정해진 동작이 끝날 경우 즉각적인 반격이 이루어지는 등 서로가 실전적인 겨루기 형태를 숙달할 수 있는 모든 예측 가능한 상황을 만들어 실시하는 관계로 숙달이 덜 된 상황에서는 예기치 않은 부상이 발생할 수 있는 만큼 지도자는 수련생 모두가 몸에 밴 동작으로 숙달이 될 때까지 세심한 주의를 하면서 수련을 통제합니다. 특히 현재 경기화된 겨루기에서 사라진 맞고 지르고 차는 조합된 형태의 동작을 한순간에 표출할 수 있는 수련체계는 수련생들로 하여금 상당한 흥미를 유발하고 세련된 겨루기를 할 수 있는 수련 방법이며, 응용 발차기 수련에서는 필히 헤드기어, 호구, 삽보대, 아대 등 보호구를 착용하고 수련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고, 헤드기어는 얼굴 공격이 이루어지는 동작을 수련할 경우에는 반드시 착용하고 그 이외의 동작 숙달에서는 상황에 따라 착용을 하도록 합니다. 응용 발차기의 유형은 다음과 같으며 수련에 대한 동영상은 CTU 사이트 동영상을 참고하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강론합니다. 다음 25부에서는 유품자 겨루기 지도 방법인 자유겨루기, 미트겨루기, 실전 겨루기에 관해서 강론합니다.